괌을 찾아주시는 여러분들이 일정 중에서 가장 고민인 것 중에 하나가 해가 떨어진 이후 밤 시간의 활용입니다. 제가 제 영상에서도 여러 번 언급을 했지만 괌은 관광지가 아닌 휴양지의 성격을 띠는 곳이다 보니까요. 낮 시간에는 뭘 해도 그다지 피곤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녁 시간이 좀 많이 여유롭고요. 이 저녁 시간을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괌을 여행하시면서 이 저녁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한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괌투브의 피디 아저씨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괌에 대한 이야기는 별빛 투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별빛 투어에 동행할 일이 있어서 이틀 동안 별빛 투어를 체험 아닌 체험을 좀 해보았습니다. 제 딴에는 현장 상황을 좀 영상에 담고 싶어서 카메라를 바리바리 챙겨갔는데요. 아쉽게도 현장이 너무 어두워서 영상에 담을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 영상 중간중간에 촬영된 결과물들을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빛 투어는 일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출발 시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업체별로 이 출발 시간이 다르고 시간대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보통은 저녁 식사들을 마치고 해가 진 이후에 출발을 하게 됩니다. 촬영 장소까지의 거리는 호텔에서 약 삼십 분 전후가 되겠습니다. 업체 차량을 이용해서 촬영 장소에 도착하시게 되면요, 스태프들의 안내로 촬영 스팟에서 잠시 대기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당부를 드리자면 차에서 내리시고 나서나 또는 대기 장소에서 대기하실 적에 절대로 핸드폰 후레쉬를 켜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어두운 밤에 사진을 찍는 작업이다 보니 약간의 불빛만 들어가도 사진을 못 쓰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영상 뒤쪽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포즈를 오랫동안 멈추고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서로서로 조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도착 후에 업체에서 제공해주는 의자를 모두 하나씩 받으시고요. 함께 무료로 제공되는 간단한 음료수라든가 스낵, 라면, 맥주까지 대기하시면서 여러분들은 즐기시면 됩니다. 대부분 참가하시는 분들이 차에서 내리자마자 하늘을 보시면 굉장히 감동들을 하십니다. 괌이란 곳이 적도에 가깝다 보니까 하늘도 굉장히 낮게 느껴지고 별도 굉장히 가깝게 떠있고 밝게 떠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간단하게 진행하시는 분들이 별에 대한 설명도 좀 해주시고 사진을 찍는 방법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을 해주십니다. 야광공이라든가 레이저라든가 또는 후레쉬라든가 야광달, 야광별 여러가지 소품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으실 수도 있고요. 커플로 오신 분들은 커플이 함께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 단체로 오신 분들은 여러 명이 모여서 함께 사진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업체별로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보통 성공샷 기준으로 일 인당 약 여섯 컷의 사진을 찍는 것으로 보여졌어요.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의상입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그다지 의상에 신경 쓸 필요는 없는데요. 여자분들의 경우는 A라인 원피스라든가 또는 아래쪽 폭이 넓은 롱 원피스를 입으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야간 사진의 특성상 얼굴의 모습은 잘 보이지 않아요. 다만 실루엣 사진으로 찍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은 분위기 있는 원피스를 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색상은 검정색이나 흰색의 단색 또는 꽃무늬가 좀 크게 들어간 그런 옷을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팁은 포즈에 대한 팁입니다. 야간 사진은 셔터 시간이 약 십삼 초에서 십오 초 정도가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보통의 사진은 찰칵하고 찍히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야간 사진 같은 경우는 빛의 양이 적기 때문에 셔터를 좀 길게 눌러서 빛의 양을 좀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니까 보통 때처럼 찰칵 이게 아닌 찰 하고 약 십삼 초에서 십사 초, 길게는 십오 초가량 지난 다음에 칵 하고 사진이 찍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셔터가 개방된 그 십사, 오 초 동안은 동작을 가만히 멈추고 있어야 돼요. 만약에 이 상황에 움직이게 되면 별빛 사진이 아니라 무서운 심령 사진으로 변하게 돼요. 만약에 흔들리지 않고 십사, 오 초 동안 움직이지 않을 자신이 있다면 마음대로 포즈를 취하셔도 되는데요. 그게 아니라면 본인 스스로가 십사, 오 초 동안 움직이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포즈를 미리 연습하시고 촬영에 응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소품을 이용한 촬영도 마찬가지입니다. 소품을 들고 있는 손이 떨리거나 움직이거나 하게 되면 정말 의미 없는 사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촬영하기 전에 어떤 소품을 어떻게 들고 찍으면 내가 움직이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사전 연습을 해놓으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 그런 촬영 장비로 사진을 찍는다고 해도 중요한 것은 모델의 움직임이 관건입니다. 어느 정도의 보정으로 사진의 퀄리티를 높이는 건 가능하지만 움직임으로 인한 잔상을 보정으로 없앤다면 사진의 퀄리티는 그만큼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케이샷이 나올 때까지 여러 번 재촬영을 하기는 하지만 나 혼자 단독으로 진행하는 행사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분들에게 시간적으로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사전에 미리 호텔에서라도 포즈 연습을 좀 해보시고 그리고 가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행사가 끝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사진을 전해드리는 게 아니라요. 사진을 보정하고 약간의 수정을 거쳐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니까요. 이 부분도 미리 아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괌이 낮에는 굉장히 덥고 햇빛이 뜨겁다 보니까 여성분들 같은 경우 햇빛에 타기 때문에 낮에 하는 외부 활동을 좀 꺼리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별빛 투어 같은 경우는 그런 분들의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좋은 옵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덥지도 않고 오히려 바람이 시원해서 행사 내내 좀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고요. 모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업체 측에서 모기약도 미리 준비하니까요. 이 부분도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제가 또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이틀 동안 이 별빛 투어에 동반을 했는데요. 첫날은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별도 많이 떴고 진행도 순조롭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날은 행사 중간쯤 가서 비가 내리기 시작을 했어요. 행사 특성상 날씨가 가장 큰 변수입니다. 출발 전에 비가 오거나 또는 날씨가 굉장히 흐릴 경우 별이 안 보이기 때문에 업체 측에서 미리 스케줄을 취소하는 경우가 있고요. 만약에 행사가 시작이 됐는데 중간에 비가 올 경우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구름이 많고 별이 안 보이기 때문에 행사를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에서 촬영을 하신 분들과 촬영을 못 하신 분들로 나누어질 텐데요. 환불에 대한 부분은 업체 측에서 굉장히 유하게 대응을 해주시니까요. 이 부분도 크게 걱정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괌피디 아저씨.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밤 시간에 괌에서 즐길 수 있는 별빛 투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았습니다. 해가 지고 난 저녁 시간에 무엇을 할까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낮에는 너무 덥고 햇빛이 강해서 피부가 탈까봐 걱정이신 여자분들에게 아주 좋은 추억이 될 만한 행사니까요. 여러분들의 일정에 맞춰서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여기서 과연 별빛 투어를 하면 어떤 업체를 선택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모든 옵션은 현지 업체와 직접 연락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현지 별빛 투어 업체 연락처라든가 홈페이지를 몇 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직거래를 하셔서 쓸데없는 커미션을 지출하는 그런 낭비는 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괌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괜찮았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의견과 여러분들의 생각, 그리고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바르고 빠른 괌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유익한 괌에 대한 이야기로 만나 뵙기로 하고요. 지금까지 괌에서 괌튜브의 피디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